네, 보신 것처럼 후보들은 대장동 의혹을 두고 격돌했는데 어제 토론 주제는 바로 경제였습니다. 그럼 각 후보가 자신의 경제정책을 제시하면서 내놓은 발언이 사실에 근거한 건지 따져봤습니다. 이화진 기자입니다.
기축통화국으로 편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정도로 우리의 경제 체력은 튼튼한 거죠.
나라 빚을 늘려 확장 재정을 추진해야 한다며 이재명 후보가 제시한 근거입니다. 이 후보 측은 전경련 자료를 인용했다고 주장했는데 확인해보니 담보 없이 외화를 인출할 수 있는 일종의 마이너스 통장인 아이엠에프 특별 인출권에 쓰이는 통화들을 모두 기축통화로 폭넓게 해석하고 원화도 편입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. 다만 원화의 국제 결제 비중은 세계 이십 위 안에도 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.
주식 양도세는 대만에서 그걸 실시했다가 주가 폭락이 돼가지고 그걸 제안한 경제장관이 경질이 됐습니다.
주식 양도세를 없애 개미 투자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윤석열 후보의 주장입니다. 실제 타이완은 천구백팔십팔 년 주식 양도 차익의 오십 퍼센트의 세율을 매기려다 주가 지수가 삼십오 퍼센트 넘게 빠졌고 결국 재무장관이 책임지고 물러났습니다. 하지만 수년에 걸쳐 세제 변화를 예고한 우리와 달리 타이완은 시행 석 달 전 전격 발표해 시장 혼란을 키웠고 금융실명제도 도입되지 않아 차명 계좌를 통한 주식 거래가 많았습니다. 게다가 미국과 일본, 프랑스 등 주요 국가들은 큰 혼란 없이 주식 양도세를 도입해 시행 중입니다.
공무원분들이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, 절대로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.
인구 통계나 지리 정보 같은 공공 데이터가 민간에 공개되지 않는다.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에 뒤처진다는 안철수 후보의 주장입니다. 하지만 이 주장과 달리 공공 데이터 개방 지수에서 한국은 전체 평균을 크게 웃돈 영 점 구삼 점, 오이시디 서른두 개 나라 가운데 일 위였습니다. KBS News 이화진입니다.